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 톤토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화요일 아침이고요. 자, 오늘 이제 KBO 경기, 자, 마지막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 그리고 이제 MLB 같은 경우는 디비전 시리즈가 이제 시작되는 그런 날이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야구 3경기, 그러니까 KBO 리그 한 경기, 그 다음에 MLB 2경기 하고, 그 다음에 K리그는 포항스틸과 울산현대, 그 다음에 인천 유나이티드와 제주 유나이티드 경기, 이렇게 두 경기 해서 총 5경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일단 뭐 게임 수가 적당하게 분배되어 있기 때문에 3시부터 하는 게임이 있습니다. 포항스틸과 울산현대 3시부터 하는 경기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 내시는 분들은 일찍 경기를 구매하시는 것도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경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포항스틸 대 울산현대 경기죠. 제주에게 2대1로 지고, 또 원정에서는 또 전북에게 3대1로 지고, 그래서 포항의 최근 흐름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울산 같은 경우는 직전에 극장으로 전북에게 이기고 난 후의 경기이기 때문에 상당한 자신감은 차 있을 겁니다. 지금 포항 같은 경우 현재 울산에게 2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홈에서도 2대0으로 승리, 또 원정에서도 2대1로 승리. 그래서 포항 입장에서는 울산한테 상당한 자신감이 있다. 그렇게 보여지는 경기인데, 제가 한 번씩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울산이 직전에 극장으로 승리를 한 경기, 그렇게 되면은 다음 경기에서는 그 분위기가 조금 올라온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울산 입장에서는 충분히 포항과의 경기에서 승부가 된다. 그리고 최근에 그런 골 결정력 자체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아담 선수의 그런 모습이 조금 더 좋게 보여지고, 또 FA컵 빼고는 계속해서 지금 뭐 두 골 이상씩 넣으면서 승리를 거두고 있습니다. 세 경기에서. 그래서 울산 입장에서는 뭐 길게 갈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 승리하면은 바로 우승을 확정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홍명보 감독 입장에서는 포항에게 그 올 시즌 졌던 부분에 대해서 조금 그래도 복수하는 의미도 있고, 또 우승을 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맞기 때문에 경기를 한 경기 두 경기 밀려서 우승하는 것보다 바로 우승할 수 있을 때 우승하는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 포항스틸 대 울산현대 경기는 홈패를 한번 주력으로 보고, 언더오버 경기는 오버. 그래서 뭐 2대0, 뭐 2대1, 또 많으면 3대2 이렇게 뭐 점수가 좀 나면서 그렇게 경기가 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홈패 오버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인천 대 제주 경기고요. 인천은 현재 지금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가 없어졌습니다. 기존에 있던 선수들 중에서 과연 누가 골을 기록할 수 있을지. 최근에 보시면은 4경기에서 지금 무득점입니다. 지금 현대전, 상무전, 그다음에 인천전, 울산전, 또 강원전에서 4경기에서 지금 골을 기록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최고로 성적이 무승부, 0대0의 무승부밖에 할 수 없는 그런 입장이고요. 지금 다만 이제 제주에게 마지막으로 이제 원정에서 1대0으로 승리를 한 기억이 있지, 그것 외에는 지금 인천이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한 골로 이길 수 있는 방법밖에 없는 그런 인천이고, 지금 제주 같은 경우는 최근에 지금 포항에게 2대1로 승리를 거뒀지만 그 전에 또 보면은 계속해서 강원에게 두 번 연속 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강원에게는 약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 외에는 그렇게 뭐 지금 나쁜 모습은 아니다, 그렇게 보여질 수 있겠고요. 또 원정에서는 지금 상무에게 승리, 또 포항에게 승리, 또 서울에게 승리, 이렇게 또 승리를 거두는 상황이 좀 많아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는 제주는 원정에서도 지더라도 골을 기록하면서 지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계속해서 지금 원정에서도 무승부 아니면은 자, 이기는 경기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두 골씩 넣고 있는 경기도 많고, 그래서 이 경기 인천이 제주를 상대로 무실점을 기록할 수 있기는 조금 어렵지 않나. 제주 같은 경우는 주민규도 괜찮고 또 제르소도 괜찮고, 자, 이런 선수들의 컨디션이 괜찮기 때문에 충분히 제주 입장에서는 한 골 정도, 많으면 또 두 골 정도까지는 골을 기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천 대 제주 경기는 일단은 저는 똑같이 1번 경기와 똑같이 홈패 한번 예상하고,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어차피 뭐 인천 0대0의 목표를 하는 그런 지금 경기를 하기 때문에 자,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또 배당 노리신 분들은 햄무까지, 그래서 홈패, 언더, 햄무 한번 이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19번 경기, 번호가 바뀌었던, 네, 왜 번호가 바뀐 거는 제가 축구 경기를 두 경기, 국내 축구 경기를 먼저 하려고 번호를 위로 올려놨습니다. 자, LG 대 KT 경기, 지금 LG KT 올 시즌 KBO 마지막 경기, 그리고 KT 입장에서는 자, 3위를 하느냐 4위를 하느냐 그런 결정을 지을 수 있는 경기. 자, 그래서 LG는 임찬규, KT는 고영표 선수입니다. 지금 LG 같은 경우는 지금 임찬규 선수죠. 자, 경기별 기록 보시면은 KT전에 두 경기 나와서 1승, 그래서 뭐 10이닝 동안 4실점, 5이닝 2실점 딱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한 경기는 좋았고 한 경기는 안 좋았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일자별 기록 보시면은 5월달 5월 19일 날은 5이닝 무실점 당했는데, 6월 24일 날은 또 5이닝 4실점, 그래서 딱 5이닝 2실점 평균이 나오는데, 임창기 입장에서도 마지막 경기에서 뭐 그렇게 쉽게 무너지는 것부터 안 좋은 모습이고, LG 입장에서도 괜히 뭐 어슬렁어슬렁 해서 게임을 하는 거 하면은 또 뭐 키움이라든지 이런 팀에게 또 오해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모습은 안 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하는 경기를 할 것 같고, 그렇게 된다면 결국은 불펜도 풀 가동할 수 있다고 보여지고, 다음 고영표 선수 같은 경우는 LG전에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2승이 있지만 방어율이 그래도 가장 그래도 4.30으로 키움전에 이어서 또 가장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일자율도 보면은 9월 달에 지금 계속해서 패전 투수, 또 10월 달에 또 패전 투수, 그래서 8월 달에 그랬던 좋았던 모습이 약간은 좀 하향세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KT 입장에서는 고영표가 꼭 마무리를 짓겠다, 뭐 6이닝 7이닝 가겠다 그런 모습보다는 고영표가 좀 안 좋으면은 제가 볼 때는 다른 투수들이 급하게 또 빨리 교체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LG 대 KT 경기는 일단은 뭐 동기부여 측면에서는 뭐 당연히 KT가 앞서고 있고요. 그래서 LG 입장에서도 뭐 설렁설렁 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투수력에서는 두 팀 다 좀 빡세게 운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승패는 홈패 예상드리고 언더바는 언더 이렇게 한번 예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MLB 디비전 시리즈 애틀란타 대 필라델피아 경기. 지금 애틀란타 같은 경우는 지금 1위로 올라갔고 필라델피아는 지금 결정전을 치르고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선발 투수들 보시면은 애틀란타 같은 경우는 프라이드 선수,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는 수아레즈 선수. 필라델피아 수아레즈 선수 같은 경우는 10승 7패 3.65 방어율, 프라이드 선수는 지금 2.48 14승 7패. 그래서 방어율 같은 경우는 좀 프라이드 선수가 낮고요. 이닝수 같은 경우도 프라이드 선수, 탈삼진, 볼넷, 또 피안타 모두 거의 뭐 프라이드 선수가 좀 나아 보입니다. 상대 전적은 없고요. 지금 뭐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는 세인트루이스에게 지금 2대0, 6대3 이렇게 두 번 다 이기고 올라왔기 때문에 분위기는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하지만 애틀란타가 그 프라이드 선수도 좋고 또 홈에서 워낙 애틀란타의 그런 강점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마지막에 역전을 하고 올라온 애틀란타의 홈승이 더 강하게 좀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애틀란타가 뉴욕 메츠에게 홈에서 3연승 하면서 우승을 확정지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저는 애틀란타의 홈승 한 번 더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홈승 언더 이렇게 생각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제 뉴욕 양키스 대 클리블랜드 경기고요. 이 경기도 마찬가지예요. 뉴욕 양키스는 직진했고 클리블랜드는 지금 플레이오프를 거치면서 올라왔는데 템파베이에게 어마어마한 승부를 거뒀죠. 14이닝까지 0대0에서 1대0으로 승리하는 경우, 그 다음에 1차전은 또 2대1로 투수전 끝에 승리하는 경기. 그래서 클리블랜드 나름 또 불펜이 그런 상당한 두터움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선발 투수들이 콜과 퀸트릴, 콜 13승 8패 3.50, 퀸트릴 15승 5패 3.48. 지금 선발 투수만 갖고 따지면은 그렇게 지금 클리블랜드가 밀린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간 투수도 지금 템파베이가 봤을 때 클리블랜드도 탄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다만 이제 뉴욕 양키스의 그런 공격력 자체, 조금 한타 앞서는 그런 공격력 자체가 좋기 때문에 배당이 1.36인데, 저는 이 경기는 뭐 클리블랜드가 선전할 수도 있다고 보여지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클리블랜드가 뭐 시원하게 뭐 이기지는 못하더라도 어이없는 그런 패배는 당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점 차이 승부도 가능하다. 그래서 햄패 한번 예상해보고, 언더오버는 어차피 뭐 두 투수의 그런 모습들이 좋아 보이기 때문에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뉴욕 양키스 대 클리블랜드 경기는 햄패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매내역 한번 보시겠습니다. 포항과 울산 경기, 예, 패 말씀드린 거 그대로 패. 그 다음 LG KT 언더. 제가 KT 승을 했는데 승이 배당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1.4 정도의 그런 배당 마음에 안 들어서 언더. 그 다음에 전북현대 강원 같은 경우는 오버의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오버. 인천 제주 같은 경우도 제가 예상한 대로 패. 이렇게 4경기 말씀드렸습니다. 4경기 말씀드렸으니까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도움이 되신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